아쿠아! 이대로 끝내버려라! 알았어, 간다 엑셀하츠! 폭렬 여신 라라티나의 힘을 똑똑히 봐두라고! 강력한 기술이 올 거야, 베리카리아 지원 부탁해! 알았어, 이걸 받아내지 못하면 우리가 질 테니까. 애들 너무 진취하잖아! 에리카는 이제 힘들어! 목도 바짝 말랐단 말이야! 갓 서브! 이 서브를 리시브한 사람은 죽는 열대 과일의 맛 역시 바다면 이거지 수영복 차림의 여자들을 바라보며 휙! 행복하군. 아, 가즈마 혼자서만 지사하게 나도 조스줘. 가즈마 씨, 슬슬 다른 사람과 교대하실래요? 바다까지 왔는데 몸을 안 움직이는 건 아깝잖아요. 아니야 괜찮아 난 계속 치이나 지킬게 그보다 빛이 발리버는 끝났어? 네 리아 덕분에 겨우 무승부로 끝났어요 나도 진짜 열심히 했어 상으로 주스 하나 더 마셔도 돼? 한 사람당 하나씩이야 또 사오기도 귀찮으니까 흥흥 응, 응. 하지마도 참째쬐하네 말이 짐 지키는 거지. 그냥 누워서 쉬는 게 다잖아. 맞아요, 카즈마. 그렇게 빈둥거리다간 몸이 둔해질 거예요. 그래도 상관없어. 난 느긋하게 바다를 즐기기로 했거든. 누가 뭐래도 무슨 일이 있어도 운동 같은 거 절대 안할 거야. 절대로 말이야. 어, 완고하네. 아쿠아. 아까 아쿠아가 했던 서브를 저도 해보고 싶어요. <laughs> 그렇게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좋아, 특별히 가르쳐줄게. 다크니스, 리시브 부탁해. 그래, 얼마든지 받아주마. 힘을 잔뜩 실은 서브로 부탁한다. 그나저나, 저 녀석들은 기운이 넘치네. <laughs> 카즈마의 얼굴에 공자국이 났어. 엄청 아프겠다. 그, 괜찮으세요, 카즈마 씨? 죄송해요. 제 숨겨진 힘이 폭발해서 엉뚱한 방향으로 날아가 버렸네요. 웃기지 마. 난 그냥 가만히 쉬고 있었다고. 이런 공 따윈 없어져야 해. 잠깐 어디로 던지는 거지, 카즈마? 공을 놓쳐 버렸지 않냐? 시끄러워 모처럼 편히 쉬고 있는데 방해나할 거면 비치발리볼 같은 건 못하게 만들어 주겠어. 아~ 뭔 소리잖아? 이 녀석들은 고래 머슬이에요. 우호호우호호 손에 뭔가 들고 있는데... 아... 아 공이야, 돌려주려는 걸까? <laughs> <laughs> 아니 왠지 화가 난것 같은데요. 아마 카즈마가 던진 공에 빠졌나 봐. 아니 그랬으면 오자마자 우리 공격했겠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정중하게 돌려보내는 게. 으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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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이건 뭐 이렇게 무거운 걸 어떻게 틀라는 거야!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위를 주고는 만족스러워하는데… 에? 설마 착권일까요? 저희 아버지도 저에게 자주 시키셨거든요! 뭐, 카지마는 최약체 직업인데다 능력치도 제일 낮으니까 몸을 보고 단련시키고 싶어진 거 아닐까? 오! 오오오오오 오! 무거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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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발 발이 떨어지겠어. 괜찮나 가지마. 조금 부럽다. 됐으니까 얼른 구해줘. 아 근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가지마 씨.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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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다간 발이부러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가즈마 씨. 이걸로 끝이다~ 으악! 이제 다 처리했네. 괜찮아, 가즈마? <laughs> 근육이 끊어질 것 같아. 이젠 한계야! 무거운 바위를 들고 있었으니까요. 무슨 일이 있어도 운동은 절대 안할 거라고 했었는데 말이야. 그 말이 화근이었나? 음. 쉐로, 왜 그러지? 가즈마씨한 세트 더 합시다. 그게 끝나면 쉬었다가 등이랑 어깨 운동도 해요. 뭐? 고릴머슬도 그 빈약한 몸을 보고 단련시키고 싶어진 거라고요이 기회에 더 철저하게 근력을 키워봅시다! 잠깐만! 왜 시에로가 그렇게 열정을 불태우는 거야! 고, 고릴머슬의 트레이닝을 보고 의욕에 불이 붙은 모양이군. 이렇게 된 이상 시에로를 말려도 소용없어. 순순히 트레이닝을 받는 게 어때? 아니아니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왜 그렇게 된! 되... 입을 움직이기 전에 몸을 움직이세요. 자, 이것도 들고요. 뭐 무거워. 그걸 열번 들어올리세요. 아니 이미 몸이 한결라서한 번도 못 하게. 말대답 금지. 2 0 번으로 늘리겠어요. 카지마를 단련시키는데 정신이 팔렸네요. 그러게 말이다. 그래도. 시에로의 매서운 지도를 받을 수 있다니, 부럽군. 저기, 그보다 난 배고파. 다 같이 밥이나 먹자! 찬성! 밥이다, 밥! 시에로, 가지 마! 먼저 간다! 잠깐만! 나도 같이! 도망치려 하지 마세요! 발이 끝나면 어깨, 그게 끝나면 등! 제대로 달려나려면 밤까지 걸리겠네요. 밤? 밤까지... 못꺾겠어난 이제 틀렸어. 차라리 죽여줘. 헉, 헥, 겨... 다른 찌르지 마. 죄송해요. 카즈마시 씨, 설마 그 정도 트레이닝으로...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온 몸에 근육통이 온 건가? 이참에 근육질 몸매를 만들어보는 게 어때? 아니요, 오히려 카지마에게 근육은 어울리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러니 이참에 저랑 같이 폭열도에 매진하는 게. 근육통이 생긴 사람한테 근육이 안 어울린다니 너무하네. 그래, 너희 마음대로 말해라. 죄송해요. 제가 좀 과했던 것 같네요. 그렇지. 사과의 뜻으로 다음 주에도 트레이닝 시켜드릴게요. 아니. 그런 부탁 안 했어 시에론. 바다에서 푹 쉬려고 했는데 어쩌다 몸져눕게 된 거지. 지금 여야 기 거기 몬스터. 내 귀중하고 행복한 시간을 빼앗은 죄값을 톡톡히 치러야 할 거야! 아빠 엄마 저는 지금 여름 태양 아래에서 정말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멀리서 수영복 차림만 봤을 땐 쟤들도 미소녀인데 말이야 애타게 보내도 뭐라 할 사람 없겠지? 애타게 보내도 푸른 바다, 하얀 모래사장, 미소녀들의 수영복! 이 세계는 파라다이스야! 쉐롤! 여기야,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하자! 어, 기, 기다려, 에리카! 정말, 할 거야? 당연하지! 하다가 이렇게 예쁜데 수영을 안 하면 아깝지. 하, 하지만 시합은 좀 어? 그런 거막 승부욕을 자극하지 않아? 시에로라면 난 절대 안질 거야라는 식으로 말할 줄 알았는데 그건 편견이야, 에리카. 뭐 물론 다른 시합이었으면겠지만 수영은 좀 혹시. 시에로, 수영 못해? 오, 어, 응… 이상해? <laughs> 전혀! 그럼 연습하면 되지! 연습… 응! 시에로 성격이면 그렇게 말했을 거야! 못하는 게 있으면 특훈한다! 안 그래? 에리카… 아, 그래, 맞아! 나 해볼게! 그럼, 먼저 발장고부터 시작해보자! 얼굴을 물에 담가봐으살짝 역시 무서워 무서워하지 마시에로 숨을 못 쉬는 게 무서워서 얼굴을 내놓고 헤엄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니 헤엄 대신 바다 위를 걸으면 오른발이 잠기기 전에 왼발을 딛고. 또 잠기기 전에 오른발을 그렇게 하면 걸을 수 있지 않을까? 에리카? 에이, 무슨 그거 솔직히 좀 하나 둘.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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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네 하지만 아, 연습하면 언젠가는 될 거야. 그냥 평범한 수영을 연습하는 게더 쉬울 것 같은데.